반갑습니다. 난청솔 과학이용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무명품과 명명품 종자목 상품 사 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황화소심 명명품 보름달입니다. 건강한 두촉입니다. 올해 신촉 또한 튼실한 신촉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입장수 세 입장입니다. 신촉 다음 모촉입니다. 신촉 다음 구촉도 입장수 세 입장입니다. 두 촉이 건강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뿌리 상태로 보아서 잎에 비해서 뿌리가 굉장히 왕성한 티알율과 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생장점 건강하게 살아 있습니다. 생장점 건강하게 살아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길다랗게 쭉쭉 뻗어 있는 뿌리를 볼 수 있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길게 쭉쭉 뻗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뿌리 상태 티알율을 봐서 다음 신화촉은 굉장히 튼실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벌써 신촉에 정화자마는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뒷대촉에도 조마조마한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뿌리 상태, 티알률, 세력이 좋습니다. 농사용으로 배양을 해 봄직합니다. 단엽복륜 명명품 신라입니다. 전진촉 두 촉에 가을 신화촉 튼실하게 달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을 신화촉은 튼실하게 건강하게 달아 있습니다. 올해 신촉은 세력을 많이 받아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잎장수도 네 잎장으로 세력이 좋아 보이는 듯 합니다. 맨 뒷대 모촉입니다. 잎장수 네 잎장으로 예쁜 무늬의 신라 개체로 보여집니다. 올해 신촉은 예쁜 무늬에 세력을 많이 받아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세력이 좋아서인지 가을 신화초 또한 큼지막한 신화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벌브 구경 상태 아주 큼지막합니다. 맨 뒷대 모촉 벌브 상태 건강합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 건강한 걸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 티알률, 세력 또한 좋습니다. 일부 생장점도 건강하게 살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티알률, 세력 또한 좋습니다. 신촉이 많은 세력을 받은 상태로 가을 신화촉도 튼실하게 올라온 만큼 다음 신화초 또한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 봄직합니다.
무명품 산반 중투입니다. 새촉입니다. 조그마한 촉에서 작년 초 많은 발전을 하였습니다. 올해 신촉은 화려한 산반 중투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노코 형태의 산반 중투 무늬가 전 입장에 화려한 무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맨 속입장에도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노코 형태의 산반 중투 무늬로 보여집니다. 신촉 다음 모촉입니다. 산반호 형태의 무늬가 들어 보입니다. 신촉 다음 구촉은 엽성 또한 아주 좋습니다. 산반호 무늬가 들어있는 듯 합니다. 맨 뒷대 모촉입니다. 맨 뒷대 모촉 조그만한 산반성 무늬에서 산반호 형태의 무늬에서 올해 신촉은 노코 형태의 산반중투 무늬로 화려하게 변신을 하여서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맨 속입장 무늬 전면으로 노코 산반중투 형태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맨 뒷대 벌브 상태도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약간 검은색을 띠지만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는 단단하고 건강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산채를 해서 배양하면서 세력을 받아가는 중으로 보여집니다. 엽배와 꽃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종자목으로 다음 신화 또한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무명품 입변 산반호입니다.
전진촉 한 촉입니다. 전진촉 한 촉이지만 튼실한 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잎장수도 무려 일곱 잎장으로 튼실하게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입변 성질의 노코 형태의 삼 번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전체적으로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맨 속잎장, 즉 현재 무늬도 전체적으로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수 일곱 잎장 모두 다 무늬가 들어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한 상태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 단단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검게 그슬려져 있는 부분이 있지만 뿌리 상태는 단단합니다. 전진촉 한촉 벌브 구형은 왕방울처럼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벌써 정화자마 눈 큼지막한 신화로 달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쪽 정화자마 눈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내년에 잘 하신다면 신화 두 촉 정도 건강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뿌리 상태가 검게 탄화 부분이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굉장히 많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한 여섯 가닥 이상 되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티알률은 좋아 보이는 듯 합니다. 뿌리 상태가 보통으로 검게 그슬려져 있습니다. 참고하셨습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봅니다.